내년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뭘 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 항상 조심해서 가야 돼. 후년은 또 어떻게 사람으로 인해서 내 또 조심해야 돼.
이씨 남자고요.
네.
음력으로 89년생 12월 1일이요.
이분은 배우래.
배우 맞아요.
이분이요, 지금 사람으로 인해서 답답하다 나와. 자. 이분이 지금 현재 사람으로 인해서 답답하다 나오는데 혹시 사람으로 인해서 엮여 있는 게 있어요? 왜냐하면은 이분 같은 경우는 올해 변동이 있거든. 이동이 있고. 그럼 어떻게 내가 100% 어떻게 변화가 생겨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가 문서도 마찬가지예요. 내 이름 석자 사인하는 데거든. 내가 차 사는 것도 이름 석자 사인하는 것이고 집 사는 것도 이름 석자 사인하는 것이고 그게 문서거든. 그래서 문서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 이름 석자 사인하는데 이분 지금 현재 사람으로 인해서 힘들고 사람으로 인해서 답답하다고 그러는데 이분 혹시 뭐 걸려있는 게 있어요?
네, 뭐 사람 관련해서 기사 나온 건 오래 있어요.
사람으로 인해서 답답하답니다. 근데 관재구설이네? 잠시만요. 관재구설인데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사람을 위해서 답답한 건데 관재구설이 나오고 금전이 나와요. 누가 뭐 상대방이 돈을 요구했어요? 뭘 요구했어요?
돈을 요구한 거는 모르겠고요.
응. 이거 관재구설이 있대.
이분이 이이경 씨예요. 사진 보여드릴게요.
네. 이분 얘기할 때 난 머리가 아파. 그러니까 어떻게 뭔가 내가 엮여 있거든. 어? 엮여 있지 않으면 어떻게 관재구설 엮여 있지 않으면 상혼이거든요. 둘 중에 하나거든. 아우 소름 돋아. 둘 중에 하나거든. 응. 머리 아파 죽겠네.
이분이 올해 기사 났던 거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응. 응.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거든요.
응.
지금은 현재 그런 상태고요.
아이고야, 그러니 어쩐지 껴있으니까 머리가 이렇게 아프지. 근데 그거 해결되겠다. 응, 해결된대. 응. 야, 사람으로 제대로 엮였네. 사람으로 제대로 엮였어요. 근데 그게 해결된대요.
이이경 씨한테 좋은 방향으로 해결되나요?
그쵸? 그렇게 돼요.
혹시 그러면 해결은 언제쯤 되나요?
야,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내년에도 조심해야 되고 후년에도 조심해야 돼. 어? 내가 손재가 날 일이 있다거든, 금전적으로. 후년 또한 또 사람 조심해야 돼요. 잘못하면 사람으로 또 엮일 수 있어. 어.
이 상대방이 뭐 돈도 요구한 것도 아니고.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쵸? 왜 계속 금전이 나오는지 모르. 그렇다고 이분이 지금 잘못한 거는 아니잖아.
그것도 모르겠어요.
그쵸? 이것저것 이제 뭐라 돈이 나와. 올 한해는 해결이 되겠다.
그럼 내년이랑 내후년 조심해야 되는 게 지금 이렇게 기사 난 거랑은 별개의 문제인 거네요.
그치. 별개의 문제인 거고, 내년 같은 경우에도 내가 뭘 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 항상 조심해서 가야 돼. 후년엔 또 어떻게 사람으로 인해서 내 또 조심해야 돼.
그럼 후년에는 올해 일어났던 것처럼 이런 비슷한 일이 또 날 수도 있다는 건가요?
그치. 사람으로 인한 관한 문제. 응.
그럼 올해 요번에 이렇게 기사가 난 게 이이경 씨가 잘못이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이이경 씨가 이 유포자랑 대화를 하는 내용에서 욕설을 했고 성희롱을 했고 신체 사진을 요구를 했다고 하는데 뭐가 진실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laughs> 그런 거에 좀 전혀 없는데.
뭐가 없어요?
없어요. 남자분이 그런 게 <clears throat> 없어.
그러면 이 유포한 사람이 거짓말이라는 거죠?
거짓말이에요. 이 유포한 사람이 거짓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어쨌든 이이경 씨한테 좋은 쪽으로 올해 안으로 해결된다는 거죠?
해결이 됩니다. 해결이 되죠. 내년 후년 2년 조심해서 나가면 돼요. 금전적으로 그렇고 내년에는 후년은 또 어떻게 사람으로 인한 거. 사람으로 인한 또 시끄러운 일들이 나지 않을까. 그래서 어떻게 사람들이 후년에는 사람 조심해라. 그게 나와요.
그러면 이분은 지금 현재 만나고 있는 분이 있을까요?
에이. 옆에 사람이 있다. 옆에 사람이 있다는데. 혹시 그게 100% 이 사람이다, 있다 라고 나오지는 않아. 아니야, 없어.
없어요?
응, 없어, 없어, 없어. 응. 건강은 진짜 지금 현재는 딱 뭐 어딘가 안 좋다 이러지는 않아. 그냥 현재 지금 이분을 얘기하는데 진짜 머리가 너무, 너무 아파 지금. 다 껴있어서 그래. 머리가 아파 죽겠어. 아, 죽겠네. 건강은 현재만 딱 어디가 안 좋다 이거는 없어요. 그냥 이거 일이나 잘 해결되고 내년 후년 또한 또 2년 동안 또 조심해서 잘 넘어가면 또 괜찮아요. 원래 좋은 운기를 가졌어야 되거든. <clears throat> 근데 이상하게 엮여버렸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